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오늘은 이탈리아 10tier 중전차 Rinoceronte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 밸런스 패치를 하면서 꽤나 많은 부분이 변했죠. 이제 장비 부분에 있어서 개량형 수직안정기와 개량형 현가장치가 생겼고요. 이 부분이 가장 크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그래서 이제 공방에서도 좀 많이 보이고 hull down을 하면서 내린각을 이용한 그런 플레이를 할 때 굉장히 위협적인 전차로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 트리, Rinoceronte 트리를 좀 추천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되고, 거기다가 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이제 장갑 증가, 개량 장갑까지 끼게 된다면 hull down 할 때 포탑의 방어력을 조금 더 강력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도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친구도 밸런스 패치를 하면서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네, 광학 강화 장치 및 위장막이 제거되면서 이제 개량형 수직 안정기와 현가 장치가 추가가 됐죠. 그래서 내린각 아니면은 궤도 저항력을 올려주는 그런 장비가 추가가 됐고요. 하지만 이제 장전 시간은 좀 길어졌습니다. 첫 번째 탄 같은 경우는 10.3초에서 11.4초, 두 번째 탄은 8.8초에서 9.7초로 약 0.8에서 0.9초 정도 늘어났는데 크게 체감되는 부분은 아니고요. 주포 올림각이 좀 안 좋아졌어요. 17도를 올려다 볼 수 있었는데 13도밖에 되지 않는다. 하지만 이제 올려다 보면서 사격하는 상황은 잘 안 나오니까 이것도 체감 잘 안 되는 것 같고, 하지만 이제 포탑 선회 속도가 많이 늦어졌습니다. 25도에서 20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궤도 저항력을 올려주는 개량형 현가 장치를 주면서 포탑 선회 속도를 좀 칼을 친 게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개량형 수직 안정기를 선택을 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 포탑 선회 속도가 내려간 부분은 약간 아쉽다라고 좀 평가를 하고 싶네요. 네, 다시 돌아와서 이제 소모품과 군용품 좀 살펴볼게요. 소모품은 엔진 출력 증폭기, 수리키트 2개, 군용품은 음식 하나, 안전키트, 고급 연료 쓰고 있고, 포탄은 30, 20, 10발, 장비는 네, 보정포탄, 개량형 주포 구동장치, 수직안정기, 방어시스템, 개량장갑, 공구상자, 개량형 수직안정기, 개량형 제어장치, 소모품 공급장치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럼 플레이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inoceronte 첫 번째 영상입니다. 맵은 포트베이, 픽부터 보죠. 상대 헤비 4대, 중형 하나, 구축 2대, 아군 헤비 4대, 중형 하나, 구축 2대 이렇게 있고요.
일단은 뭐 상대는 이제 hull down을 할 수 있는 좋은 중전차 크랑방 두 대가 일단 보이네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게임 들어가서 보실 때 어떤 유형의 전차들이 있는지 체크를 하고 또 어떤 전차가 있는지 체크를 하시면은 조금 더 좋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이제 아군에도 크랑방 두 대가 있고 뭐 57헤비까지 해서 클립 전차들이 굉장히 많은 판에 걸렸네요. 지나가는 때륙이 일단 체크가 됐고 아군 카로가 지나가면서 한 대 맞고 불까지 났네요. 하지만 이제 불이 바로 꺼진 거를 봐서는 자동 소화기를 쓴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지금 들어온 정보로는 적군이 A를 점령 중이다. 그러면은 아, 저쪽에도 적군이 갔구나 라고 좀 판단을 할 수가 있겠고, 네, 지금 좋은 hull down 포지션을 잡고 있어서 이제 내린각 그 부분을 좀 강화시켜주는 개량형 수직 안정기인가요? 그 부분을, 그 장비를 끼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내린각이 좋아진 Rinoceronte로 이제 이렇게 hull down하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언덕 부분을 아군 중전차들이 다 가지고 다 먹었고 상대는 거의 뭐 개활지 부분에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게임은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좀 판단할 수가 있겠고, 일단 이쪽에 있던 상대 크랑방과 구축전차 한 대가 파괴가 된 걸 체크를 했고요. 뒤로 돌아오는 숙취를 이제 체크를 하고 저쪽도 좀 방어를 해야겠다라고 보고 전 차체를 돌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군이 누구누구 있는지 좀 체크를 했고, 지나가는 때륙이 사격을 했지만 마땅히 쏠만한 그런 위치는 아니었고 숙취를 좀 깊게 들어왔죠. 그래서 저 친구를 요격하려고 하는 도중에 뒤쪽에서 탄이 한 대 날아와가지고 좀 세게 맞았네요. 700 정도 데미지 들어온 거 보니까 상대 구축전차 한 대 맞은 것 같고, 네, 숙칠이 올라오는 거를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궤도를 한번 끊어볼까요? 사격을 했지만 궤도는 끊지 못했고 다시 한번 더 사격을 하면서 이번에는 궤도를 끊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럴 때 아군이 때려주면은 이제 도움 딜까지 챙기면서 딜을 많이 챙길 수 있는데, 일단 여기서는 숙칠이 도망을 가기 때문에 저 친구를 따라가기보다는 지금 보고 계시는 정면 쪽에 상대 114와 크랑방을 먼저 잘라주려고 기동을 하고 있고요. 상대 114는 이동하는 도중에 먼저 잘렸고, 크랑방과 아군 크랑방이 대치를 하고 있죠. 저는 좀 사격각을 넓히기 위해서 뒤쪽을 이런 식으로 침투를 해줍니다. 들어와서 가는 도중에 한 대 때려주고 체력이 1362, 많은 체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한 대나 두 대 맞아도 크게 부담은 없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과감하게 들어가서 상대 포탑을 돌리고 아군이 사격할 수 있는 각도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inoceronte 두 번째 판이고요. 맵은 모래사막. 네, 역시 게임 와서 픽부터 봐야겠죠. 상대 헤비둘, 중형들 구축세대, 아군 헤비둘, 중형 하나, 구축세대의 경전차 하나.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이제 구축전차가 세대 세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많은 구축전차들이 게임에 들어와 있네요. 네, 일단 Rinoceronte 같은 경우는 언덕을 끼고 헐땅을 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강력하지만 시가전 같은 부분에서는 싸울 때 좀 부족한 부분이 없잖아 있긴 합니다. 장갑이라든지 라인 저지력이라든지 말이죠. 그래서 뭐 점령지 C 쪽에 이제 건물들이 많이 있는데 그쪽에서 싸우기보다는 점령지 A 쪽에 있는 뭐 언덕 같은 거를 좀 활용해서 싸우고자 이쪽으로 기동을 하고 있고, 미니에 보면 12시 쪽에 아군 구축전차 두 대가 자리를 잡고 있고, 지금 들어온 정보를 보면 상대 중형전차 두 대는 이쪽 점령지 A 쪽까지 들어왔구나 볼 수가 있겠고요. 나머지 적들은 아직 확인이 안 됩니다. 하지만 점령지 C를 먹고 있다 하면은 저쪽에 상대가 있구나 라고 판단할 수가 있겠고, 일단 컨셉 B 만났는데 저도 두 발 때리고 상대도 두 발 때리고, 하지만 저는 한 700 몇 정도 데미지를 받았고요. 데미지는 815 데미지를 줬으니까 딜교에 있어서는 이득이다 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다가 이제 컨셉 B 같은 경우는 두 발 쏘고 나면 약 14초, 15초 정도 장전을 해야 되고, 이제 Rinoceronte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장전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유연하게 플레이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일단은 점령지 A를 점령을 하는 거를 좀 선택을 했고요. 네, 들어가서 떼오 A 조준하고 사격까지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704를 노렸지만 사격은 하지 못했고 상대 중형전차 한 대를 마무리를 했고요. 어떻게 보면 이쪽에 상대 중전차가 깊게 들어왔는데 혼자 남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 저는 저 친구를 보기보다는 다른 쪽으로 오는 상대 중형전차들 좀 견제하기 위해서 허리를 끊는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때리리 먼저 포커싱 해가지고 잘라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704, 그리고 제 뒤쪽에는 컨셉 1B가 남았는데, 컨셉 1B 같은 경우는 아군의 숫자가 더 많으니까 아마 쉽게 잘라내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저는 계속해서 이제 704만 노려서 사격을 했고요. 네, 아군 컨셉 L이 컨셉이 컨셉 B를 잘라냈고 이쪽 704도 잘라내면서 뭐 순식간에 전세는 기울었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싶네요. 남은 적은 이제 183과 포슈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리고 포슈를 상대를 하면서 느끼는 점인데요. 저 친구가 정면에서 만나면 왜 이렇게 단단한지 모르겠어요. 이제 성작탄을 장전을 해가지고 사격을 하게 되면 물론 이제 높은 관통력을 갖긴 하지만 이제 약점으로 보이는 해치 부분을 사격을 하면은 관통이 안 되는 부분이 꽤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생각난 김에 영상을 만들고 한번 포슈를 상대할 때 어디를 때려야 되는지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네, 일단 183 만났기 때문에 사격을 해서 마무리를 해주고요. 네, 이제 남은 적은 포슈. 이 장면인데요. 네, 풍작을 이용해서 해치를 노렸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갔습니다. 저는 좀 강력하게 두 대 맞으면서 1245 이렇게 두드려 맞았고, 탄이 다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아군이 달려 들어가지고 네, 딜을 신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중전차는 파괴되지 않은 선에서는 탄을 빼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Rinoceronte 두 번째 판 마무리가 됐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